오케이, 좋아요. 다음 곡입니다. 어, 다음 곡은 음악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음악으로 그림을 그릴 때 먼저 밑그림을 먼저 그리거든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갑니다. 다시. 추워. One, two, three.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게 밑그림을 그렸으니 어, 조금 더 더 밑그림을 구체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는 굉장히 리듬이 중요한데요. 리듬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박수 한번 주세요. One, two, three, four. One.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한데요. 박수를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박수 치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박수를 준비해 왔어요. 오케이, 갑니다. One, two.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음악으로 그림을 그려가는데요. 안녕 친구야. 안녕, 반가워요. 자, 이제부터 계속 어, 멜로디를 한번 넣어볼 건데요. 어, 재밌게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네, 이 절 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one, two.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한 곡 듣고요, 친구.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아, 재미난 거 보여줄게요. 어, 이게 내 친구인데 친구가 없어서 친구를 데리고 다니거든요. 친구인데 얘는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봐봐. 자, 그 다음에 바이올린 할 줄 알아요? 감사해요. 갑니다. 와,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어, 와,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안녕하세요. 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으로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삶을 그리는 바이올린 켜는 기타리스트 캐로로 아니고요, 포로로 아니고요, 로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는 음악으로 그림을 그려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짧은 시간 음악으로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인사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곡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인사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곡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 어, 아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어, 이제 마지막 곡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은 혹시 아까 들었, 들으셨을 때 무슨 곡이 나왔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어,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혹시 다음 곡으로 요로, 요즘 되게 유행하고 있는 네, 드라마 주제곡이죠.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얘기 안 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갑니다. One, two, three. One, two, two, 따따따따따따.